어떤 새로운 일을 이렇게 시작하거나 뭐 이게 사업 같은 거겠죠. 아니면은 직장에 새롭게 들어가거나 아니면 학교에 새롭게 입학할 때 우리 모두는 이렇게 그리는 그림이 있습니다. 내가 들어가고 뭔가를 시작하면은 아, 이런 일들이 있겠구나. 그리고 이런 일이 있으면은 그 다음에는 이렇게 좀 더 발전시켜야지. 그리고 이렇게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야지. 이렇게 우리 모두는 뭔가를 시작하면은 이렇게 기대하는 게 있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막상 그렇게 시작하다 보면은요, 내가 그렇게 그리던 그림대로 움직여가지를 않습니다. 그렇게 되어지지를 않고요. 이상하게 걸림돌도 많고, 이상하게 내가 원하지 않은 상황도 상당히 많이 만나게 되고요. 그리고는 나중에 가서 보면은 내가 그리던 그림과는 전혀 다른 이러한 상황 속에 놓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상당히 갈등이 되고 그리고 고민도 되고 참 그 속에서 어려워하게도 되겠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은 이 이사야의 말씀은 이제 70년 바벨론에서의 포로기가 끝나갈 무렵에 유다 백성들에게는 뭐 기대하는 그림이 있었겠죠. 자기의 아버지 또 아버지의 아버지로부터 들었던 이제 하나님께서 70년의 그런 포로기가 끝나면은 너희들을 되돌릴 것이고 또 어떻게 할 것이고 하는 이런 뭔가 일어날 것에 대한 기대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리는 그림도 있었을 거고요. 그런데 막상 이 70년의 포로기가 끝나갈 때가 되니까 오늘 그들 앞에 나타나는 것은 그들이 기대하던 그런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자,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한번 이 본문을 보면서 그러는 상황 속에 또 주님은 어떻게 이 이스라엘 유다 백성을 위로하시는가 한번 같이 보려고 합니다. 먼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에서 이제 나오게 하시려고 하는 이것에 앞서서 이 바벨론의 멸망을 예고를 하시게 됩니다. 한번 14절을 볼까요? 거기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의 구속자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에 사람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에게 자기들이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에 연락하던 배라는 거는 무역선입니다. 무역을 하면서 이게 번성하던 그때. 그런데 지금 그 무역선, 무역 물건을 나르던 배에 이제 바벨론 사람들이 올라타고는요, 도망가기에 급급한 겁니다. 이렇게 바벨론의 멸망이 이제 곧 임할 거다. 이렇게 하나님이 예고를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 보면은 우리 한글 성경에는 내가 바벨론에 사람을 보내어, 사람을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원래 원문에는 사람을이라는 말이 없어요. 그런데 왜 여기에다가 번역하면서 넣어놨느냐? 뒤에 보면은 하나님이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유다 백성들을 구원하는데 한 사람을 들어 쓰시게 됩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 하면은 페르시아 메데파사라는 데의 왕인 고레스 왕이에요. 뒤에 보면은 44장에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번역할 때 이해하기 좋도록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멸망시키기 위해서 사람을 보냈다라고 하면서 거기에다가 넣어놓은 겁니다. 그런데 의도적으로 넣지를 않았어요. 원문에는. 왜 그러느냐? 중요한 의도가 그 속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 말을 빼면은 이렇게 됩니다. 너희를 위해서 내가 보낼 것이다. 근데 뭘 보내는지가 나오질 않아요. 왜 이렇게 원문에 해놨느냐? 여러분, 누구를 하나님이 보내는지, 하나님이 어떤 상황을 보내는지, 하단 하나님께서 어떤 현상을 나타나게 하든지 오늘 이것이 너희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관심은 아니라는 겁니다. 이런 게 보내질 수도 있고 저런 사람이 내 앞에 나타날 수도 있고요. 정말로 이런 상황 속에서 내가 기대하지 못한 내 그림에는 없는 일들이 벌어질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그런 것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진짜 중요한 건 뭐냐? 바로 이 두 개라는 겁니다. 너희를 위하여, 그 다음 말입니다. 내가 보낼 것이라는 것이에요. 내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그래서 여기에 중요한 거는요, 그 단어가 내가 보낼 것이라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너희를 위해서. 너희를 위해서 내가 보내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뭐가 내 앞에 있느냐, 내가 어떤 사람에게 있느냐, 내가 어떤 상황에 있느냐, 이거에 너무 집중하지 말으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이런 하나님이 보내셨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구나, 이것을 생각하고 이것을 기억하기보다는요, 오늘 그들이 원하는 상황, 그들 앞에 펼쳐져야 될 그림, 이거를 기대했습니다. 자, 이스라엘은 어떤 구원을 기대했을까요? 저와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 사람들은 출애굽 때의 그 상황들을 기대한 겁니다. 출애굽 때에 모세와 같은 구원자가 나타났고요. 그리고 모세가 나타나서는 하늘에 놀라운 이적들을 이집트 땅에다가 쏟아 부으면서 이집트 땅을 다 멸절하는 이렇게 되어지는 일들이 벌어졌는데, 바벨론을 멸망하게 할 것도 이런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하늘로부터의 재앙을 쏟아부으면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홍해를 가르면서 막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이 엄청난 일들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자, 한번 하나님께서 이러한 옛날에 내가 했던 방법이 이런 거, 그래 너희들 자꾸 그거 기대하고 있구나 하면서 16절 17절에서 말씀하시는데 한번 주의 깊게 볼까요? 16절의 첫 번째 말이 나 여호와라는 말입니다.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 길을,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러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이게 이집트에서 나올 때 홍해에서 있었던 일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보면은 크게 중요한 핵심적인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 하면은 홍해에서 이렇게 놀랍게 바다가 갈라지고 길이 생기고 이스라엘이 건너갔을 뿐만 아니라 이집트의 군대들은 그 바다에 다 수장돼서 죽었다는 엄청나게 놀라운 큰 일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 말고 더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 하면은요, 나 여호와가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스라엘의 후손들은 어떤 방법, 어떤 일, 어떤 현상 이런 것이 일어났구나라는 것에만 집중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유다 백성의 구원을 위해 하나님은 지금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아니라 44장 28절에 보니까, 아니 우리는 모세 같은 선지자를 기다리고 있는데 이방 나라의 왕 고레스를 갖다가 보내는 거예요. 아니, 그 왕이 지금 힘이 세져 갖고 점점 점점 내가 살고 있는 땅을 침범해 오는 겁니다. 한번 44장 28절을 볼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고레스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내 목자라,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아니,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왜 안 와요? 지금 와야 되는데. 그리고는 10가지 재앙도 없어요. 하늘로부터 아무런 재앙도 안 내려요. 아니, 이게 이상하다는 거죠. 우리가 기대하는 거는 10가지 재앙, 모세와 같은 선지자인데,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는 자, 우리가 출애굽합시다 할 때 다 그곳에서 나왔어요. 그런데 지금은요, 이제 바벨론에서 나가려고 안 하는 거예요. 상황이 달라졌어요. 이집트에 있을 때는 노예로 살고 힘들고 억압받고 괴로웠으니까 해방됐다, 그러니까 누구나 할 것 없이 다 나가죠. 그런데 지금 바벨론에 있을 때는 달랐어요. 그들의 바벨론에 이주한 사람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은 젊을 때 상당히 똑똑한 사람들이 바벨론으로다가 끌려갔어요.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세월이 지나면서 바벨론 제국에서 그 자식들의 또 자식들이 터가 잘 잡히고 아주 탄탄한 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데 돌아갈 이유가 뭐가 있어요? 예루살렘 다 무너졌고 예루살렘 허허벌판이 되는데 거기 우리가 뭐하러 돌아가? 그러니까 1차, 2차, 3차에 걸쳐서 또 하나님이 사람들을 세워서요, 이 사람들을 격려하고 세워서 그곳으로 돌아가자 돌아가자 해서 3차에 걸쳐서까지도 돌아갔는데 안 돌아가요, 다. 왜? 내가 터 다 잡았는데 왜 돌아가냐는 거예요. 결국 그래서 그때부터 남은 사람들이 디아스포라라고 해서 결국에는 그 바벨론 제국 이후에까지도 이방 땅에서 터를 잡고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러다 보니까 옛날처럼 다 돌아가지도 않아요. 10가지 재앙도 없어요. 모세와 같은 선지자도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는 뭐 그런가 보다, 고레스가 와서 이렇게 이렇게 그들을 구원했는가 보다 하지만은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터를 잡고 있는데 그들이 볼 때 고레스는 그들에게 위협적인 존재예요. 올라오면서 바벨론 제국 한 군데 한 군데를 다 멸망시키고 파괴하고 파멸하면서 오는데 바벨론 땅에 살고 있는 우리를 그냥 두겠느냐는 거예요. 다 무너지면서 오고 있는데 우리는 그냥 통과 이렇게 하겠느냐는 거죠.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이 볼 때 고레스가 올라온다는 거, 고레스라는 환경은 내가 멸망과 파멸을 가져올 것이라는 생각 속에서 왜 70년이 다 돼서 하나님이 구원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기대하고 우리가 그리는 그림은 이런 모세 같은 선지자, 10가지 재앙이 쏟아 부어지는 이런 일들이 기대되고 우리들에게 뭔가 좀 나타나고 우리는 더 잘되고 이런 것이 있어야 되는데 왜 안 나타나냐는 거예요. 여러분, 이럴 때 오늘 이사야를 통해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기억하라는 거예요. 근데 뭘 기억하냐? 상황과 방법과 놀라운 일들만 자꾸 일어날 것을, 그런 것을 기억하고 기대하지 말라는 거예요. 핵심은 뭐냐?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14절을 보면은 바벨론이 먼저 멸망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14절 앞에 무슨 말로 시작하는지 한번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너희의 구속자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그 다음 말입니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15절도 보시면은 나는 여호와, 16절도 보시면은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자, 여기 보면은요, 여호와라고 하면 되는데 나 여호와, 나 여호와 계속 강조해요. 왜 그러느냐? 결국 바벨론이 멸망하고 그러나 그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있을 것. 중요한 것은 나타나는 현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일이 있을 수도 있고 니네가 기대하는 것처럼 그렇게 그런 그림으로 안 그려질 수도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그 일을 말하고 그 일을 행하는 주체가 누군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여호와 하나님.
고레스가 올라간다고 바벨론과 함께 유다 백성들도 다 멸망하고 없어질 거다, 너희 그렇게 생각하지 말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왜 예전 일과 같이 그런 일이 안 일어나지? 그런다고 낙심하지 말으라는 겁니다. 그렇게만 생각하지 말고 고레스 왕이 올라간다 할지라도 너희에게 실제로 나아가는 거는 고레스가 아니야. 네 상황이 이런 상황을 자꾸 맞닥뜨린다고 나도 이제 파멸할 거네, 나도 멸망할 거네, 그렇게 생각하지 말으라는 겁니다. 고레스가 올라가지만은 나 여호와, 나 여호와 누구예요? 나 하나님 여호와가 지금 거기에 함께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고레스가 절대 너희들을 파괴하거나 파멸하거나 멸망시킬 거라고만 생각하지 마라 하면서 14절에 뭐예요? 상황은 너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지 않다 할지라도 오늘 결국에는 내가 너희를 위하여 보낼 것이다, 이겁니다. 어떤 상황이 내게 오든 내가 원하는 그림이 아니더라도 내가 너희를 위하여 보낼 것이다. 오늘 그러니까 이전 일을 자꾸만 기억하지 말으라는 겁니다. 여러분, 출애굽처럼 좋았던, 엄청났던 그렇던 구원의 방법만 자꾸 생각하지 말으라는 거예요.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는데 우리를 구원하시는 방법은요, 얼마든지 기대와 다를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동일하세요. 출애굽기 때 있었던 하나님이나 바벨론 포로 때 있었던 하나님이나 예수님 시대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를 십자가에 죽게 하신 하나님이나 오늘 21년도 지금의 하나님이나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방법과 길과 형태는 다를지 모르지만은요, 하나님은 동일하세요. 동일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변화가 없는 하나님께 집중해야지, 오늘 이 시대에도 자꾸만 출애굽기와 같이 저 출애굽 때와 같이 하늘에서부터 이상한 징조가 나오길 기다리고 우리를 구원할 영적인 지도자가 막 영웅처럼 등장하고 왜 안 나오지? 하나님의 방법은요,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아닌 모습으로 얼마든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18절 19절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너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참 여기에 의문이 들더라고요. 이전 일이라는 것은 이렇게 출애굽 때 하나님이 구원하셨던 이 일이거든요. 근데 구약에 보면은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의 후손들에게 너희가 이 출애굽의 이 엄청난 사건을 그의 후손들에게 꼭 전하라. 그래서 우리 유월절이나 무교절 같을 때, 이럴 때 떡을 먹으면서, 무교병 떡을 먹으면서 이 이야기들을 해주거든요. 근데 여기에 보니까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으래요. 그러면 기억해야 되는 겁니까? 아니면 기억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까? 이게 도대체 뭘 말하는 겁니까? 여기에 핵심은 뭐냐면은 이집트에서 구원한 것을 잊어버리라는 것이 아니고요. 분명히 기억해야 되는데 자꾸만 옛날 방법, 옛날에 있었던 일, 그것만 너희들이 기억하며 생각하지 말고 실제로 중요한 것은 그 일과 방법에 집착하는 게 아니라 누가 그 일을 했느냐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기억해야 될 것은 그 일이 아니고요, 누구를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누구를. 여러분, 왜 자꾸 우리는 옛날 일을 말합니까? 옛날에 이랬고 뭐가 이랬고 저랬고 왜 요즘은 안 되는지 몰라, 요즘은 뭐가 여러분, 그것이 아니라 옛날의 그 일과 오늘의 그 일이 아니고요, 옛날에 그 하나님, 지금도 함께하는 하나님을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요. 지금 이 상황과 모든 여건의 하나님이요. 오늘 그러므로 말미암아 너무 너희들은 그 일 왜 지금하고 다르지? 왜 지금하고 그때하고 다르지? 이것이 아니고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 그것이 아니고요. 오늘 중요한 것은 누가 행했는가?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그때나 지금이나 변함없으시다 하면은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들 속에 역사하시는 것, 이 상황 속에도 역사하시는 것, 그것을 믿고 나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은요, 새 일을 행하시는 분이에요. 새 일은 이전 일들과 다릅니다. 오늘 한번 저와 여러분들이 43장 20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20절을 볼 텐데 19절 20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그 다음에 20절입니다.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자, 여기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이 새 일은 옛날 일과 대조를 이뤄요. 옛날 일은 어떤 일이냐? 오늘 바로 앞에 나오는 17절에 나오는 출애굽 때의 놀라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새 일이라는 게 어떻게 어떤 일이 일어날까? 그게 아니고 옛 일과 대조를 이루어요. 어떻게 대조를 이루느냐? 보시면은 옛날 출애굽 때는 어떻게 했느냐 하면은요, 하나님께서 나일강에 고기, 물고기들을 다 죽게 만들어 버렸어요. 하늘의 재앙으로 다. 뿐만 아니라 땅의 짐승이 고통 가운데 죽임을 당하도록 이렇게 되었었어요. 그러니까 모든 짐승이 다 죽임을 당하는 이런 일이 출애굽 때는 있었어요. 근데 지금 대조적으로 오늘 하나님이 놀라운 어떤 새 일을 행하실 거냐? 오늘 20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하나님을 존경하는 일이 벌어져요. 죽임을 당하는 일과 완전히 다르게 하나님을 존경하는 일을 이 짐승들이 하게 되는 전혀 다른 모습이에요. 완전히 출애굽 때와는 다르게. 그리고 출애굽 때는요, 하나님이 구원을 하시는데 홍해를 갈라서 마른 땅이 나오게 해서 지나가게 했어요. 오늘 그 물이 이스라엘을 위협하니까 물을 다 제거하고 길을 만들어서 지나가게 했어요. 물이 제거됐어요. 근데 지금 오늘 여기 보니까 20절 그리고 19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광야와 사막에 강을 만드신대요. 그리고 여기에 20절에 보니까 사막에 강 그리고 광야에 물을 갖다가 가져오시겠대요. 출애굽 때는 물을 갖다가 없애시더니 이제 지금은 새로운 방법을 가져오시는데 물을 흐르게 하는, 물이 다시 생기게 하는 전혀 반대의 현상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그 속에서 왜 우리는 홍해가 갈라지는 일이 안 벌어지지? 아니 근데 왜 갑자기 물이 없어져야 되는데 물이 자꾸 생겨서 넘치지? 하나님이 그런 새 일을 행하시는 겁니다. 오늘 그래서 왜 모세와 같은 그런 지도자와 선지자가 안 나오지? 여러분, 안 나오죠. 하나님 그 계획 속에 지금은 모세와 같은 자를 보내서 구원하실 그런 계획이 아니에요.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은 생각지도 못한 고레스 왕을 통해서 구원의 길을 여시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그리는 그림은요, 옛날 게 아니라 전혀 새로운 방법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중요한 거는 다르네, 뭐가 다르지, 왜 다르지, 이게 아니라 그때의 하나님과 지금의 하나님은 항상 동일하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가 생각지 못한 상황이 막 고레스가 쳐들어오면서 나를 징벌하고 나를 멸망할 것 같아도요, 하나님이 그 속에 함께 하시니까 고레스가 파괴와 멸망의 대명사인 그가 오더라도 결국에 유다 백성이 다시 바벨론에서 자기의 고향으로 돌아가는 구원의 도구로 쓰임을 받게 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10가지 재앙이 쏟아질 때에도 이집트 사람들에게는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10가지 재앙 속에서도 이스라엘 백성에게는요, 똑같은 땅에 있는데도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그때와 지금이 다른 상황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그 속에 계시다는 거예요. 고레스 왕이 바벨론을 갖다가 쳐들어와서 멸망과 파괴를 해나가지만은요, 그 고레스에게 함께하는 하나님이 계시고 너희를 위하여 내가 보냈다라고 할 때 결국 고레스 왕은 이 유다 백성을 구원으로 인도하는 도구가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시대 때 유대인들이 똑같이 모세와 같은 그런 구원자를 기대했어요. 그런 구원자가 나타나서 로마를 갖다가 완전히 불바다로 만들어버리고 그리고 이스라엘을 구원하기를 기대했습니다. 이게 그들이 꿈꾸는 세대, 꿈꾸는 시대, 그게 그리는 그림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그들 앞에 나타난 자는요, 그런 능력의 모세와 같은 지도자가 아니라 십자가에 처참하게 죽는 예수였어요. 어떻게 십자가에 죽는 그 예수가 우리를 구원한다? 지금 여러분들이 만일에 다시 그 시대로 간다면, 똑같이 유대인이 된다면요, 여러분들은 그것이 하나님의 구원이라고 당연히 안 믿어요. 당연히 안 믿어. 왜? 내가 그리는 그림 속에, 내가 기대하는 수많은 세월 속에 그런 건 없었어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은요, 놀랍게도 인류를 구원하시는 그 놀라운 방법으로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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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고를 하셨던 그 중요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구원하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방법이에요. 그러면은 십자가에 죽게 하면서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 다르고 저 출애굽 때 모세를 보내서 구원하신 하나님 다릅니까? 하나님은 똑같아요. 오늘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명확하게 말씀하시는 것. 하나님이 그 속에 계실 때 하나님께서 새 일과 새 방법으로 하나님은 행하십니다. 여러분, 성령의 임재라는 것이요, 성령의 임재라는 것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이스라엘 민족에게만 있는 걸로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그 중에 왕, 선지자, 제사장들에게만 국한되고 그들에게만 성령이 임하는 걸로 그들은 믿었어요. 그런데 요엘이 이런 예언을 합니다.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요엘서 2장 28, 29절입니다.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니. 아니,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성령이 모든 사람에게 이렇게 부어진다고 이방인한테도? 여러분, 이러한 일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전혀 생각할 수도 없고 그들의 그림 속에는 이런 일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런데 사도행전에서 이런 일이 있게 됐어요. 지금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이 사실을 의심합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나에게 임하셔서 나든 누구든 할 것 없이 만나는 자들에게 내가 얼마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복음을 전할 수 있다. 이 사실에 대해서 거부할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은 특별한 몇 사람만 하는 것이다. 성령이 임해서. 이렇게 믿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근데 구약에는 다 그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렇게 받아들였어요.
하나님은요, 전혀 새로운 일 속에 전혀 새로운 것으로 하나님은 일해 나가시는 분이에요. 그때나 지금이나 동일한 하나님께서. 우리는 자꾸 상황이 하나님보다 위에 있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위의 상황 속에서 자꾸만 하나님이 밑에서 상황이 하나님을 지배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을 믿는다 하지만은 상황이 너무 크다 보면은요, 상황 속에 모든 사람들이 다 갇혀요. 그러나 상황은요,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어요. 내가 생각한 것처럼 그렇게 착착 맞아떨어지면서 퍼즐 맞추듯이 그렇게 맞아떨어지지 않을 수 있는 일들이 훨씬 더 많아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상황에 집중하는 게 아니에요. 여전히 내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게 꼬여서 길이 막히고 장애가 생기고 나를 협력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나를 방해하는 사람들이 더 많이 앞에 진치고 있고 그런다 할지라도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그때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동일한 하나님이 계시면은 그 상황이 어떻더라도 너를 위하여 내가 보냈다. 오늘 거기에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선택과 집중에 있어서 자꾸 이전 일들을 기억하고 내가 계획하는 그림만을 자꾸만 기억하고 나아가시면은 낙심만 하게 돼요. 그러지 마시고 예전이나 지금이나 상황이 이렇거나 저렇거나 변함없는 하나님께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오늘 나에게 맞닥뜨린 상황은 나와 다르네 라고 우리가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아, 하나님이 내가 모르는 새 일을 행하시고 있구나 라고 받아들이면서 하나님의 새 일을 기대하게 될 겁니다. 아무쪼록 선택과 집중해서 특별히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오늘 우리들이 맞닥뜨리는 상황을 하나님의 새 일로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